복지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화면과 음성으로 안내해드리는 TV 게시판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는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복지관 주간 브리핑입니다. 10월 20일 기준 백세 건강캠프 참여자 모집 안내. 11월 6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4시 여성장애인 40명 모집 중. 불빛나눔마을 홍보 캠페인 진행 안내. 10월 31일 금요일까지 불빛나눔마을 이용 후 영수증 및 SNS 인증. 제99회 한글 점자의 날 기념 공모전 참여자 모집 안내. 10월 31일 금요일까지 우리 주변의 점자 찾기. 2026년 검정고시 대비반 교육생 모집 안내. 교육 일정은 2026년 1월부터 8월로 중등과정 1명, 고등과정 1명 모집 중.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모든 사업의 대독 및 대필 지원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각 담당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백세 건강캠프 참여자 모집 안내. 11월 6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다목적실에서 여성 이용자 40명을 대상으로 만성질환검사, 부인과 질환 상담, 내과 질환 상담, 영양상담 등 백세 건강 캠프를 진행합니다. 활동지원사와 함께 참여 가능하며 참여자분들께는 소정의 답례품을 증정드립니다. 접수는 10월 30일 목요일까지이며 전화 접수 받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문화여가팀 지성원 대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자원개발팀 제99회 한글 점자의 날 기념 공모전 안내. 우리 주변의 점자를 찾거나 점자가 있어야 하는데 없는 곳을 찾아서 공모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기간은 10월 31일까지 연장하며 결과 발표 및 시상식은 11월 6일 목요일 진행으로 변동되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신청은 자원개발팀 김보정 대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불빛나눔마을 홍보 캠페인 진행 안내. 불빛나눔마을 상점 이용 후 영수증 및 SNS 인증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기간은 10월 31일까지이며 네이버에서 불빛나눔마을 블로그 검색 후 블로그 게시판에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자원개발팀 김성훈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직업지원팀 2026년 검정고시 대비반 교육생 모집 안내. 기초학력 취득을 희망하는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검정고시 대비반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중등 1명, 고등 1명이며 교육 일정은 1월부터 8월로 시험은 4월과 8월에 진행됩니다. 주3회 관내 프로그램실에서 회기당 2시간 수업으로 진행되며 자세한 문의 및 신청은 직업지원팀 구나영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직업지원팀 2026년 바리스타 직업훈련생 모집 안내. 훈련 기간은 2026년 1월부터 12월 2명을 모집합니다. 바리스타 교육, 현장 실습, 대회 참여 등 다양한 훈련 과정을 진행합니다. 문의 및 신청은 직업지원팀 신채윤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상담사례팀 독립보행 릴레이 캠페인 참여자 모집 안내. 10월 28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독립보행 릴레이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시각장애인의 안전한 이동권 보장에 관한 지역사회의 관심과 인식 변화 유도를 위해 천안시청부터 천안아산역까지 독립보행 릴레이를 진행합니다. 10월 22일 수요일까지 10명을 모집하고 있으며 자세한 문의 및 신청은 상담사례팀 박소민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복지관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